905회차 시작하겠습니다. 하기 전에 복귀 먼저. 여기서 이제 나왔죠. 268, 268, 또 26 이렇게 나왔네요. 아, 안 나왔죠. <laughs> 그렇습니다. 3억이었으니까 3억이 마지막이었는데 3억에서는 이런 자리에 있었고, 3월달 이런 자리에 있었네요. 28일 추첨일이었던 28일, 28일에는 이런 자리에 내렸습니다. 4월 4일인데 이번 주 수동은 이렇습니다. 6번, 10번, 12번, 24번, 25번, 39번. 자리는 이렇고요. 마킹 위치는 이렇습니다. 네, 이렇습니다. 거기가 바뀌죠. 1호기. 1호기로만 보면 쭉 내려오면 37이 아니죠. 38이죠. 38이 있고 이렇습니다. 1호기는 이렇고요. 4월달로 바뀌죠. 4월달. 이쪽으로 많이 나오는 거 나오네.
<laughs> 네, 이렇습니다. 아, 이거 뭐야? 네, 4월 4일 이렇게요. 4월 4일. 4월 4일이잖아요. 4월 4일이니까 44? 44번? 네. 추첨일 4일. 4일은 이렇게 나오네요. 보시고 주문번호 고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서 이만.